벤처캐피탈로의 이직이 다른 업계보다 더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브이씨 자체가 상당히 폐쇄적인 성격이 있어서 채용 정보가 대중에 공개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때문에 브이씨, 스타트업 모임과 같은 곳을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참여하여 사람들과 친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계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놓아야만 이를 통해 어느 곳에 자리가 나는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업금융부서에서 배운 산업 및 기업을 분석하는 능력은 브이씨에서 일할 때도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부분이 역량 차원에서 살펴본 것이라면 브이씨에서는 이에 추가적으로 네트워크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주니어라 하더라도 직접 딜을 발굴하면서 찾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평소에 다양하고 폭넓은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브이씨 진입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역량과 더불어 네트워크 형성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증권사, 자산운용사, 사모펀드 금융권 취준생이 선택한 베스트셀러 파커바 무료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 파커바 기본편 구매 시 십육만 원 상당의 실전편 세 권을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